이번 순서는 두 번째 후보자 주도권 토론입니다. 앞서 진행했던 방식과 마찬가지로 주도권을 가진 후보는 상대 후보와 오 분 동안 자유주제로 토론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질문은 일 분 이내, 상대 후보에게 최소 답변 시간 사십 초를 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토론을 방해할 정도의 긴 질문과 답변은 사회자의 권한으로 제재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순서에 따라서 더불어민주당 박병석 후보 주도권 토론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통합당의 심재철 원내대표가 통합, 통합당이 일당이 되면 대통령을 탄핵하겠다. 그리고 통합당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문재인 대통령 임기 후에 교도소에 가서 무상급식을 먹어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선 대통령 탄핵 문제는 우리가 일당이 되면 검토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은 아직까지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조사가 이루어져서 문재인 대통령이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에 관련이 돼 있다면 당연히 법을 위반했으니까 탄핵을 받아야죠. 그 다음에 그 무상급식 문제는 당에서 아마도 부적절하다고 해서 그 이 영상을 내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탄핵, 지금 대통령을 탄핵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예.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당한 이제 삼 년밖에 안 된 정당에서 대통령, 예, 새로운 대통령, 촛불 시민혁명으로 집권한 국민의 대통령을 탄핵하겠다. 지금 이 후보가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까?
대통령이든 국회의원이든 저처럼 변호사든 누구든 법을 위반하면 처벌을 받아야 하고 헌법에 규정된 제재를 받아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예외일 수는 없죠. 문재인 대통령이 만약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에 관련돼 있다면 당연히 탄핵 당해야죠. 그게 제 생각입니다.
예. 국가가 위기의 상황에 빠졌을 때는 국익을 개인의 당보다 우선시켜야 됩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왔을 때 이명박 정부가 우리 야당에 일천억 불 지급보증을 긴급하게 요청해 왔습니다. 그때 여론은 경제사령탑을 바꾸라 그랬습니다. 제가 제일 야당의 정책의장으로서 협상 전권 대표였습니다. 저는 협상에서 조건 없이 사인을 줬습니다. 왜?
이 어려운 경제 난국을 헤치려면 우리 국채가 지급보증해주는 것이 옳은 것이고 그것이 바로 국익이 당리당략보다 더 우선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결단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최악의 국난을 맞아서 어떻게 해서든지 단합해서 갈 생각을 하지 않고 벌써부터 탄핵을 운운하는 것을 보면 정말 우리가 이번 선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 안정된 의석이 왜 필요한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박 후보자님의 생각에 참으로 동의하기 어려운 게, 그러면 대통령은, 문재인 대통령은 국가 위기 시에는 어떠한 범죄 행위를 해도 면책을 당해야 한다는 뜻인지 좀 궁금합니다. 아, 대통령이라도 법을 위반하면 안 되죠. 위기 시에는 법을 위반해도 됩니까? 전혀 아닙니다. 위기 시에 법을 위반하지 않고 헌법에 규정된 본인의 긴급재정경제명령이나 긴급명령권 그런 걸 발동할 수도 있죠. 그게 아니고 사적으로 나하고 친분이 있는 울산시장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선거에 조직적으로 개입했다. 그러면 당연히 그건 탄핵을 돼야 되고, 그런 사람이 우리나라를 이끌고 가면 안 되지요. 어떻게 그런 분이 만약 그게 사실이라고 하면은 하루빨리 대통령직에서 물러나야죠. 위기 시에는 더더욱이 정직하고 훌륭한 지도자가 필요한 겁니다. 어떻게 부정직한 지도자를 위기 시에 나라를 맡깁니까?
예, 이젠 답변 정리해 주시고 질문, 추가 질문해 주시죠.
바로 권력자들이 권력을 이용해서 법망을 피해가고 법 앞에 평등하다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 공수처를 만들자는 겁니다. 공수처를 만들면 대통령, 청와대, 검판사, 그리고 우리 국회의원들이 모두 법 앞에 평등해지는 것이죠. 그런데 왜 통합당은 공수처를 그렇게 반대하는가? 우리 공수처는 대통령으로부터 독립된 기관이고 공수처장을 임명하려면 일곱 명 중에 여섯 명이 동의해 줘야 됩니다. 근데 두 명을 야당이 추천하게 돼 있어요.
네, 답변 시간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공수처야말로 대통령이 사법부를 마음대로 조종하고 농락하기 위한 기구입니다. 아니, 검찰이 있고 감사원이 있는데 공수처가 왜 필요합니까? 그리고 검찰이 일을 잘 못하면 검찰을 잘하게 만드는 게 대통령의 역할입니다. 어떤 장수가, 어떤 상사가 내 부하가 참 시원찮아. 그래서 다른 사람 하나 또 채용해야 되겠어. 다른 직위를 만들어야 되겠어. 이건 무능을 스스로 고백하는 겁니다. 그 부하가 잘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네, 이번엔 미래통합당 이영규 후보가 주도권 토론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 미세먼지 때문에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미세먼지가 아주 심각합니다. 그런데 작년 삼월에 우리 대전시에서 한국서부발전하고 기성동 평촌 산업단지에 엘엔지 발전소를 유치하겠다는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이 엘엔지 발전소가 하나 들어오면은 뭐 자동차 십만 대가 배출하는 배기가스 분량이 미세먼지가 나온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지역 여론이 비등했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이거, 이 여기에 박 후보자님이 관여한 거 아니냐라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박 후보자님은 몰랐다는 입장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로당 하나 짓고 학교 급식실 개선하는데 일, 이억 들어가는 공사도 꼭 박 후보자님 참석해서 여기에 내가 기여를 했다고 자랑하시는데 일조 팔천억짜리 공사를 하는 엘엔지 발전소가 들어오는데 지역구에서 그걸 몰랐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설득력이 없다고 느껴져요. 여기에 대해서 진짜 모르신 건지 아니면 알고서 유치를 한 것인지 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국회의원이기 자기 지역에 공해를 발생할 수 있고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것을 유치하려고 그러겠습니까? 상식에 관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것은 부당하다, 즉각 취소하시오 하는 것을 시장에게 말씀드렸고 나중엔 공개적으로 촉구하게 된 겁니다. 이번 사건에, 이번 그 문제에 관해서는 전혀 저에게 사전 얘기가 없었습니다. 아마 그 이유는 평촌 산업단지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처음에는 지방의 타당성 조사를 맡겨서 진행하려다가 국비를 확보하려고 다시 예타를 신청하는 착오가 있었기 때문에 관계자들이 그것을 제대로 보고하지 않았지 않았나 하는 내 나름대로의 추측을 해봅니다.
박 후보자님은 지역에서 부지런하다고 많은 평을 합니다. 경로당 하나 짓는데 국비 뭐 오천만 원, 일억 들어가는 것도 있고 또 학교 급식실 개선하는데 오천만 원, 일억 들어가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거 준공식 할 때도 꼭 참석하셔가지고 거기에 국비가 얼마 들어갔는데 내가 기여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런데 우리 지역구에 더구나 조금 아까 말씀하실 때 평촌산업단지 입주도 시작 안 됐는데 내가 벌써 대기업 회장 임원들을 만나서 앞으로 입주하라고 자료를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대전시에서 일조 팔천억짜리 공사비가 들어가는 엘엔지 발전소 들어오는 그 사업을 우리 지역구 평촌산업단지에 유치한다고 엠오유를 체결했는데 상당한 기간이 소요됐을 텐데 그걸 몰랐다고 하시면은, 그러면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본인이 무능했다는 거를 실토하는 것밖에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어떻게 대전시장하고 협조도 한 번도 안 했는지, 허태정 대전시장은 박 후보자님께 상의도 안 했는지, 밑에 보좌관들은 뭐 했는지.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데 좀 우리 유권자들이나 시청자들이 납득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이 후보께서 말씀하신 대로 만약에 엘엔지 발전소가 들어온다면 제가 어떻게 다른 대기업을 만나서 유치를 하겠습니까? 그 자체를 몰랐기 때문에 세계의 굴지의 대기업의 회장을 직접 만나서 투자해 주시오 한 것이 바로 제가 몰랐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근거 없이 자꾸 의혹을 제기하는 것은 격조 높은 토론이 아닙니다. 국가적 아젠다, 이 국난의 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극복할 것인지 하는 문제도 말씀드리고요. 아까 재산의 문제도 어떻게 한, 한 단체가 자기 마음대로 산정한 것을 그렇게 불러서 말씀하시는가. 저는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도 부의금조차 받지 않은 깨끗한 사람임을 이미 증명했습니다.
네, 이영규 후보 주도권 시간입니다.
그 아파트 시가는 한겨레 신문사에서 취재해서 나온 기사인데요. 설령 그게 시가라고 하더라도 박 후보자님이 이번에 재산 그 등록하면서 거기에 낸 거에도 삼십오억인지 삼십삼억인지 그렇게 써 있던데요. 삼십삼억이라도 마찬가지지요. 최하로 잡아도. 그나마 표준 공시가격으로 잡았을 텐데 그래도 처음에 취득가격에 비해서는 삼십억 이상이 올랐는데 거기에 대해서 과연 삼십억 이상 투자를 했느냐? 아니잖아요. 그냥 단순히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불로소득 얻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더구나 민주당의 정책 기조하고는 안 맞는다. 우리 미래통합당의 정책 기조라고는 모르겠습니다.
네, 어느덧 정해진 토론 시간이 다 돼갑니다. 이제 후보자 두 분에게 마무리 발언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언 시간은 일 분입니다. 순서에 따라서 미래통합당 이영규 후보 마무리 발언 시간 일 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유권자 여러분, 정말 코로나 사태로 상심이 많으실 겁니다. 힘내십시오. 우리나라는 위대한 나라고 우리 국민들 위대한 국민입니다. 우리나라 천구백오십 년대에 아프리카의 이디오피아만 또 못한 국민소득 오십 달러의 나라였는데 지금 세계 십이 위의 경제 대국이 됐습니다. 국민소득 삼만 달러에 이릅니다. 정치적으로도 산업화와 민주화를 동시에 이룩한 드문 나라입니다. 우리는 아이엠에프 위기도 극복했습니다. 이제 코로나 이후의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것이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코로나 자체의 위기는 우리 높은 의료 수준으로 극복할 수 있을 것이지만 그 이후의 경제 위기는 지금 문재인 정권의 정책 능력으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문재인 정권의 취약점이 경제입니다. 가장 중요한 시기에 경제를 문재인 정권한테 맡기기는 어렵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십시오.
네.